자, 넓다라는 게 얼마나 넓으냐. 이게 놓으면 땅하고 물하고 구별도 없어져요. 홍수, 홍자죠. 정확하게는 이게. 홍수. 홍수인데 우리말로는 가장 큰 물이라는 거죠. 큰 물지다. 큰 물지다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비가 많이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돼요? 온통 천, 천하가 어떻게 전부 다 물로 다 덮여졌다라는 것이 큰 물지다죠. 홍수가 났다라는 뜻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하천하고 논하고 강하고 이거 없어지고 전부 다 물바다가 돼버린 거죠. 그 얘기 된 거죠. 자, 자, 물숫자가 자, 붓으로 들어가면은 하나, 둘, 셋이죠. 하나, 둘, 셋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얼면은 원래 물은 팽창하는데 추운 어, 겨울에 얼면은 모든 것이 다 줄어들죠. 그래서 줄어들, 얼음빙이라고 할 때는 여기서 하나를 뗍니다. 두 개를 써서 이게 얼음빙이에요. 하나만 써 얼음빙이기도 하고 이렇게 써서 얼음빙이라고도 하고, 귀찮으니까 얼음집에서는 보통 이렇게 쓰죠. <laughs> 하나만 딱 찍어가지고 엉기어졌다 이렇게 씁니다. 정확한 글자는 요거고, 그 다음에 그냥 이수라고 표현하는데 정확하게 얼음빙자입니다. 자, 이거를 세 개다 그래서 우리가 삼수변 그러죠. 글자에 가에 있다 그래서 변이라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삼수변인데 이거는 그냥 물수에, 물수라는 글자를 붓으로 쓸 때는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얼음빙자인데 요거에서 하나가 줄었다 그래서 그냥 이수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laughs> 이수인데 정확하게는 얼음빙자입니다. 얼음빙자가 되고는 속자가 되는데요. 자, 물이 자 공자입니다. 자, 이거는 이 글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전법을 고, 뭐야, 공부할 수밖에 없었고, 자, 옛날에 농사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이제 때를 알면서 같이 모여가지고 정착 생활을 하는 거죠. 그치, 농사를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유목문화하고 다른 거라 그랬습니다. 농사를 짓는데 가족 노동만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여러 집이 함께 모여서 농사를 지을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뭐냐면 땅을 똑같이 분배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자, 같이 모여 살다 보니까 그전에는 돌아다니면서 그냥 맑은 물이 있으면 그냥 그거 먹고 해야 되는데, 이 농사짓기 좋은 땅을 골랐는데 아, 물을 깃기가 힘들어요. 너무 멀어, 멀리 가야 되기도 하고, 다 근처에 물이 없으니까. 그래서 오랜 동안에 이런 그 뭐야, 떠돌이 생활을, 방랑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뭘 보느냐면은 땅 속에서 물이 겉으로 나오는 뭐예요? 그런 걸 뭐라 그러죠? 샘을 봤죠? 샘. 샘하고 우물하고 다르죠? 샘, 우물. 샘은 자연스럽게 땅 속에서 그냥 물이 퐁퐁퐁퐁 나오는 거죠. 우리 저기 중국의 곡부에 가면 표돌천.
십몇 미터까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막 비 많이 올 때는. 지금은 워낙 도회지가 화가 돼가지고 밑에 워낙 그 높은 건물 쌓느라고 지하를 굉장히 파잖아요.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많이 안 올라와요. 그래도 많이 올라올 때는 사, 오 미터까지 물기둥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마어마한 땅인데요. 그리고 하수가, 하수하고 그 곡부 땅하고 해발 고도가 일 미터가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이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자연히 포말져서 나오는 이 물, 그래서 샘이죠. 그 우리가 이제 이런 샘이 있는 걸 알고선, 아, 그 분명히 땅 속에 물이 있다라는 걸 알고 사람들이 땅을 파게 됩니다. 땅을 파는데 적어도 내 키에 몇 배? 열 배죠. 열 길 물자 그랬으니까 요거 한자라 그래요. 보통 요 끝에서 요까지. 자기 키죠, 이게. 어, 자기 키인데, 그래서 보통 자기 키 한 열 가지를 들어가면은 대체로 샘구멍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것도 이제 이것저것 봐야 되고, 옛날에 보는 이거, 이거 있죠. 버드나무까지 가지고 물 찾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딱 가서 땅 치면은 물이 팍 쏟아나면 그게 샘구멍이죠. 어, 거기까지 가서. 그래서 그때 만들고 이제 밑에서부터 옆에 이제 흙을 팠으니까 물이 차오면 옆에 흙들이 자꾸 무너져 가지고 다 샘이 다시 묻혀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올라오면서 뭐예요? 자, 위에서부터 이제 야, 거기 나무 좀 내려라 해서 이렇게 싸우면서 올라오죠. 계속 싸우면서 올라오고 다 위로 올라와서 봤더니 모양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저기 샘구멍이 있죠. 이게 우물 정자입니다. 오늘날엔 굳이 이거 빼죠. 그래서 이 우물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모여서 살아요. 그리고 땅도 여기에 맞춰서 나누죠. 그래서 마을 공동체는 기본적으로 우물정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우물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다 밭을 일구고 사니까 이걸 정전제예요. 그죠? 정전제, 정전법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우물을 몇 집이냐면 한 집, 두 집, 세 집, 네 집, 다섯 집, 여섯, 일곱, 여덟 집이죠. 여덟 집으로 공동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공동으로 사용하는데 문제가 하나 생겨요. 이렇게 했는데 아, 개중에 어떤 놈들이, 약은 놈들이 있죠. 아유, 나 오늘 좀 아픈데. 핑계 대고선 어디 놀러 가고 싶어가지고 난 못 나간다고 딴 데 가서 노는 놈들이 있겠죠. 같이 지금 오늘 우리 집 해야 되는데 이 집에서 안 오거나 그러면 이게 일에 차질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거나 아니면 또 무슨 일이 있거나 또 그다음에 예기치 못한 또 외부에서 이상한 일들이 있으면은 야, 우리 지금 농사짓기 바빠 죽겠는데 이 관리까지 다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머리를 쓰죠. 개중에 조금 똘똘한 사람 하나 골라가지고 당신 말에 이것저것 잘 볼 줄 알고 누가 잘못했는지도 한가람 잘하니까 당신이 우리 대표가 돼. 어, 다 해서 마을을 관리를 해줘. 그리고 대신에 당신은 그 관리하다 보면 이, 여기 일, 실질적으로 일할 시간이 적을 없을 겁니다. 대신에 당신네들 가족들 먹여 살리는 거, 애들 교육하는 거 우리가 다 대줄 거야. 옷값 같은 거. 그래서 지금 나누고 이 사람의 땅도 이렇게 나눠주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아홉 구멍이죠.
아홉 구멍이고 여기는 여덟 집이 공동으로 관리를 해줍니다. 이게 바로 이게 오늘날로 표현하면 세금제도예요. 세금제도인데, 자, 세금제도가 되고, 근데 실제적으로 여기서 일할 때는 요 집에서, 그죠? 이 관리자가 먹을 거 뭐 등등 다 내야 됩니다. 그죠? 일하는데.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구분의 일 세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여기 일도 같이 하고 하니까 실제적으로 십분의 일 세입니다. 이게 나중 그 옛날에 요임금, 순임금 시대부터 만들어졌던 이런 도랑들이 있죠. 그 다음에 홍수가 나서 나중에 우시, 하우씨가, 우임금이 치수사업을 하면서 나눴던 이런 것들이 거의 그대로 온전하면서 그대로 전해집니다. 그래서 그 논과 논 사이, 밭 그대 사이에 이 작은 도랑, 큰 도랑, 그 다음에 뭐예요? 큰 도로들이 아주 기가 막히게 우리 바둑판처럼 이렇게 나눠진 땅이 중국 땅이에요. 걔네들은 옛날부터 그렇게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워낙 땅이 넓다 보니까 우리는 아침에 그냥 나갔다가 저녁이 되면, 그리고 낮에 들밥 가지고 해나가고 저녁이 되면 다 들어가서 씻고 자잖아요. 여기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어떻게 되느냐, 농사 때가 되면요, 들판에, 들판에 그래서 초막을 다시 지어요. 농막이죠. 농막을 지어서 농사 짓는 동안 여기서 기거를 합니다. 그게 요전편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봄이 되면은 바로 뭐냐면 농막으로 나가서, 그죠? 거기서 기거를 하고 가을 거지가 되면은 다시 있죠. 다 걷어가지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면은 자, 농막이 여기도 있죠. 공전 자체에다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 주변으로 해야 되니까 농막도 짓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집, 그 다음에 자기들 개인 집들은 다시 읍내에, 여기 이제 읍이 되겠죠. 읍내에 다시 자기 집들이 있어요. 개인 집이 있고 그 식구에 맞게 뭐냐면 거기에 뽕나무 기르는 거, 그 다음에 채전 있죠. 먹고 사는 채전들, 요거 하는 그 땅들을 다 줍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분지 일세가 될 것 같은데 읍내 집과 그 다음에 교육, 학교 제도가 다 있으니까 실제적으로 십분지 일세예요. 가장 이상세의 세금 부과 방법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마어마하게 많죠. 음, 이건 농경사회 가장 이상적인, 그래서 공공이라라고 하는 것. 그래서 공전을 먼저 하고, 공공질서 우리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거죠. 공공이라라고 하는 거. 그래서 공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사전은 나중에 하고, 그 여기서 나오는 건 같이 여덟 집이 같이 하지만 전부 다 누구 거다? 전부 다 내 거다. 그래서 공사가 이렇게 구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이 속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 항상 뭘 먼저? 공무원 사회에서 선공 후사라는 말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홍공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요것들이 다 한꺼번에, 그죠? 여덟 집이 같이 함께 하는데 물이 이걸 다 삼켜버렸죠.
그죠? 이게 물이 전, 물이 다 함께 버린 거예요. 그게 싹 다 덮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논을 실제적으로 홍이다 그러면 논을 다 덮어가지고 도랑이 어딘지 밭이 어딘지 논이 어딘지 이게 구별이 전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큰 물지다라는 뜻이에요. 큰 물지다. 큰 물이 지니 홍수가 났으니 당연히 모든 게 황폐해졌죠. 저기 저 논밭 다 싹 쓸어 나가고, 그죠? 논밭 다 쓸어 쓸어 나가고, 자, 물이 물은 어떻게 흘러야 돼요? 뭐가 있으면 돌아가야 되죠. 산이 있으면. 그리고 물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흐르죠. 이게 내천자죠. 내천자 같은 글자입니다. 원 글자가 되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 이런 뜻인데요. 물이 이렇게 해서 위에서 아래로 차근차근 얘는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갑니다. 그죠? 멋대로 흘러가지고 그 농사 짓던 것들 없을 망자 싹 다 없어졌죠. 그리고 그에 뭐만 있어요? 잡초만 무성하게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황무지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죠? 모든 건 거치, 거칠황입니다.